시가는 단순한 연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뭇잎에 쌓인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럭셔리함과 전통의 상징이 어떻게 현실화되는지 궁금한 적이 있나요? 햇빛이 내리쬐는 담배밭부터 마스터 롤러의 손까지 시가의 여정은 역사와 정확성이 깃든 예술 형식입니다. 모든 완벽한 퍼프 뒤에 숨겨진 장인정신을 알아봅시다. 시가의 세계, 역사, 럭셔리, 장인정신. 시가는 특유의 향과 맛으로 인해 전 세계 팬들의 사랑을 받는 유서 깊은 사치품입니다. 예를 들어 쿠바 시가는 종종 시가 중 최고로 간주되며 일반적인 하바노스 한 상자 가격은 수천 달러에 이릅니다. 반면 카리브해와 중앙 아메리카의 시가는 지난 25년 동안 품질, 일관성 및 가격 측면에서 동등해졌습니다. 시가는 정확히 어떻게 제조되며 시가의 엄청난 가격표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무엇입니까? 담배 재배부터 최종 제품까지 고품질의 시가는 총 500번의 수작업 공정을 거칩니다. 상당한 양의 육체 노동이 필요합니다. 특히 모든 것이 기계화되는 요즘 시대에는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터무니없는 가격의 진미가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곳은 담배 농장이었습니다. 적절한 토양, 기후, 고도 등 이상적인 조건에서 담배를 재배하는 것은 고품질 담배 생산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시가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담배 잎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하로 잎은 담배 식물의 가장 꼭대기에서 발견되는 잎으로 햇빛에 가장 많이 노출됩니다. 이 잎은 튼튼하고 full body한 풍미를 지닌 것으로 유명합니다. 시가의 전체적인 힘을 높이는 것 외에도 리제로는 강력하고 강렬한 흡연 경험을 제공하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담배 식물의 세코 잎은 식물 자체의 중앙 부분에서 발견됩니다. 리제로에 비해 맛의 강도가 낮고 향긋한 특성을 지닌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시가의 향기는 세코 잎을 추가하여 강화되며 이는 시가의 전체적인 부케에 기여하고 미묘하고 복잡한 흡연 경험을 제공합니다. 볼라도, 모라도 품종의 잎은 담배 식물의 기부 쪽에서 발견되며 이곳에서 햇빛에 가장 적게 노출됩니다. 그 잎은 시가의 불붙는 능력을 담당하는 잎입니다. 모라도는 빠르게 꺼지고 시가의 점화에 기여합니다. 모라도 잎은 리제로 및 세코 잎만큼 맛과 향을 더해주지는 못하더라도 화상을 일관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한다는 사실은 전반적인 흑점. 필러 담배는 바인더에 의해 서로 결합됩니다. 바인더는 탄력 있는 특성을 지닌 얇은 잎으로 주변을 감싸고 있습니다. 바인더 잎은 시가의 전반적인 구조적 안정성에 있어 중요한 구성 요소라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롤링이 가능하도록 충분히 유연해야 하지만 시가를 원래 모양으로 유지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해야 합니다. 래퍼 잎은 시가에서 가장 눈에 띄는 층이며 시가의 미학적 매력의 상당 부분을 담당합니다. 필러 잎의 풍미는 전체 맛에 기여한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종종 필러 잎보다 더 강력합니다. 시가의 외관에 있어서 래퍼는 시가의 색상, 질감 및 전반적인 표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 잎의 원천인 담배식물은 수확할 준비가 되기 전에 여러 가지 발달 단계를 거칩니다. 원하는 맛 프로필을 얻기 위해 적절한 시기에 잎을 수확하는지 확인하는 숙련된 농부들이 식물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합니다. 수확은 노동 집약적인 활동입니다. 연약한 잎은 손상을 피하기 위해 극도의 주의를 기울여 다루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수확된 담배 잎에 대해 경화 공정이 수행됩니다. 잎이 경화되면 자연 건조시켜 잎에 포함된 수분의 양을 점차적으로 줄입니다.
잎이 밝은 녹색의 유연한 새 잎에서 마른 갈색 또는 노란색 잎으로 바뀌자마자 치유된 것으로 간주됩니다. 화학적으로 말하면 잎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엽록소는 점차 분해되어 결국 케라틴으로 대체됩니다. 그런 다음 수집된 식물을 좁은 나무 조각인 라스에 묶어 이 과정을 치료합니다. 적절한 환기가 가능한 양생 헛간 천장에 라스를 걸어야 합니다. 날씨가 건조한 경우 공기 경화라고 알려진 방법인 매달아 놓으면 경화될 수 있습니다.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 잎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기술에서는 라스를 작은 헛간에 매달아 놓고 섭씨 377도 범위의 온도에 노출시킵니다. 극도로 빠른 속도로 건조되는 것을 방지하려면 온도를 엄격하게 조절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잎의 건조를 촉진하고 향기를 제공하기 위해 양생에 사용되는 헛간에서 톱밥이나 견목을 태울 수도 있습니다. 발효부터 롤링까지 완벽한 시가 제작. 담배잎이 경화되자마자 발효 단계로 넘어갑니다. 바람직하지 않은 성분을 제거하고 풍미를 강화하고 담배의 독특한 향을 부여함으로써 이 절차는 바람직하지 않은 화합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잎은 피라미드 모양으로 배열되어 있으며 이를 폴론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폴론의 존재는 발효에 유리한 분위기를 생성합니다. 미생물의 작용으로 인해 폴론은 자연적으로 내부에 열과 압력을 축적합니다. 발효 과정이 가장 효율적으로 진행되기 위해서는 온도와 습도를 적정 범위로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폴론은 일관되게 뒤집어야 하며 이는 발효 과정의 또 다른 필수 단계입니다. 이를 위해 담배 잎을 폴론 내부에서 재배열됩니다. 이는 발효 과정이 전체적으로 일관되도록 하기 위해 수행됩니다. 뒤집는 과정을 통해 열과 수분이 더욱 고르게 분포되어 고르지 못한 발효를 방지하고 원하는 맛과 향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발효 공정 직후 담배 잎은 크기, 모양 및 전반적인 품질에 따라 분류되고 등급이 매겨집니다. 이 과정은 매우 정확하기 때문에 최고 품질의 잎만 최종 제품에 사용된다는 것을 보장합니다. 충전재, 바인더, 포장재로 사용할 잎을 분리하는 단계입니다. Ligero, seco, volado 잎은 함께 모여 시가의 충전재를 형성하는 구성 요소입니다. 마스터 작업자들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풍미 프로필을 얻기 위해 이 잎을 힘들게 굴립니다. 이 활동은 어려운 작업이기 때문에 숙달되기까지 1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시가가 제대로 연소되려면 필러가 시가 전체에 균일하게 채워져야 합니다. 숙련 torcedor라고도 알려진 시가 롤러는 그 위에 채로 쳐진 담배잎 트레이가 있고 시가를 굴릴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작은 테이블에 앉아 있습니다. 처음에 작업자는 필러를 구성할 잎을 임월 몇 개 중에서 선택합니다. 하나씩 차례로 쌓인 다음 클러스터로 포장됩니다. 다음 단계는 작업자가 묶음을 바인더 잎 위에 놓은 다음 필러 주위에 원통형 방식으로 바인더 잎을 굴리는 것입니다. 시가를 포장할 준비가 될 때까지 개방형 나무 틀에 넣어 포장할 준비가 될 때까지 모양을 유지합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torcedor가 포장지 잎을 바르기 시작하고 흠집 없는 마무리를 위해 섬세하게 펴고 조각하는 것입니다.
가장 어려운 단계입니다. 작업자는 부분적으로만 완성된 시가를 틀에서 꺼내 포장지 잎 위에 놓습니다. 둥근 특수 칼인 chavetta는 작업자가 필러에 존재할 수 있는 불규칙성을 제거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 후 작업자는 약간의 야채 페이스트를 사용하여 포장지 잎의 끝부분을 고정합니다. 이는 필러와 바인더 주위로 3.5회 롤링하여 수행됩니다. 그런 다음 작업자는 다른 포장지 잎에서 작은 원형 조각을 추출하여 잘라냅니다. 때로는 동전 주위에 원을 그려서 이를 수행하기도 합니다. 그 후 원을 시가 끝에 붙여서 붙입니다. 사람들은 이 직업이 진정한 예술 형태, 즉 어떤 학교에서도 가르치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전해지는 기술이라고 믿습니다. 이 기술은 타고난 것으로 간주되며 아주 오랫동안 연습되어 왔습니다. 기계로 만든 시가의 등장. 현대에는 torcedoor의 대부분이 여성입니다. 시가는 손으로 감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전자적으로 감을 수도 있습니다. 기계로 제조된 시가는 손으로 만든 시가보다 품질이 떨어지는 것으로 간주되지만 계속 확대되는 시장에 서비스를 제공하고 점점 더 많은 기업이 생산 할당량을 달성하기 위해 기계에 의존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시가 기계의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려면 여러 직원을 고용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한 명의 작업자는 원하는 시가 길이를 얻기 위해 조정될 수 있는 가위바 사이에 위치한 피드 벨트에 담배잎을 배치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필러는 기계로 나뭇잎을 뭉쳐서 만들어집니다. 바인더맨의 바인더 잎을 얻는 일은 2차 작업자의 몫이다. 잎을 적절한 크기로 자르기 위해 기계는 흡입을 사용하여 잎을 제자리에 고정합니다. 그 후 필러가 바인더 다이에 증착됩니다. 회전하면서 기계는 바인더 주위에 필러를 감쌉니다. 세 번째 작업자는 래퍼 다이를 사용하여 래퍼 잎을 배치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시가가 부분적으로 완성된 후 래퍼 다이에 배치되고 기계는 시가 주위에 래퍼를 감습니다. 완성된 시가는 네 번째 작업자가 검사한 후 트레이에 놓습니다. 래퍼를 적용한 후 기계로 만들든 손으로 만들든 시가는 특정한 크기와 견고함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 면도하고 압착합니다. 이 절차의 결과로 보다 균일한 연소가 이루어지며 이는 또한 시가의 구조적 무결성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숙성 및 최종 품질 검사, 마무리 작업. 그 후 형성된 시가는 일련의 점검을 거칩니다. 처음에는 시가 약 50개 묶음으로 묶은 다음 크기, 시가 제조사 이름, 날짜인 폴라에 따라 태그를 지정합니다. 완료되면 시가 묶음의 무게를 측정합니다. 모든 번들은 특정 중량을 준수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시가가 너무 빡빡하거나 너무 느슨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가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이는 꼭 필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너무 촘촘하게 포장된 시가는 연기를 쉽게 끌어낼 수 없고 너무 느슨하게 포장된 시가는 지나치게 높은 온도에서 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엄격한 무게 측정 절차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각 시가는 개인 검사를 받습니다. 시가가 판매될 때 평가를 통과하지 못하면 2급 시가로 분류됩니다. 이 시점에서는 시가를 아직 소비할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담배는 다양한 담배 성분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숙성될 수 있도록 하는 필수적인 숙성 과정을 거칩니다. 일반적으로 삼나무로 만든 상자, 선반 또는 서랍이 이 절차가 이루어지는 위치입니다. 시가에 따라 숙성 과정은 몇 달에서 몇 년까지 걸릴 수 있으며 일부 시가는 다른 시가보다 짧은 기간 동안 잘 규제된 환경에서 숙성함으로써 이익을 얻습니다.
생산 과정의 모든 단계에서 시가의 품질이 높은지 확인하기 위해 검사를 받습니다. 경화 후, 발효 후, 시가로 제조되기 전에 담배 잎을 분류하고 검사하여 고품질인지 확인합니다. 이는 담배 잎의 품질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수행됩니다. 이전에는 완성된 시가를 검사하여 직경, 무게, 크기 및 draw가 일정한지 확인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Draw, draw는 시가를 통해 연기를 얼마나 잘 끌어낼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측정값입니다. 또한 시가의 포장지나 형태에 결함이 있는지 검사해야 합니다. 시가 측정값이 모두 동일하도록 하기 위해 시가 제조업체에는 제조기계 유지 관리를 담당하는 직원이 있습니다. 상당수의 소규모 담배 제조업체는 최종 점검을 위해 육안 검사에 의존합니다. 작업자 중 한 명이 자를 사용하여 시가의 길이를 측정한 다음 시가를 링에 통과시켜 직경을 확인합니다. 시가 상자도 검사하여 최소한 위층의 색상이 균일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각 시가의 외형도 상당히 중요하고 박스를 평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손으로 말아서 만든 시가의 경우 포장의 품질을 검사해야 합니다. 포장지의 맥은 전체적으로 일정한 나선형 구조로 배열되어야 하며 잎은 부드럽고 팽팽해야 합니다. 시가는 검사를 거쳐 품질이 만족스러운 것으로 확인되면 꼼꼼하게 포장됩니다. 고급 시가는 나무로 안을 댄 정교한 상자나 용기에 포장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포장은 보호 예방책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고품질 시가 경험을 즐기는 전반적인 경험에도 기여합니다. 이것이 시가의 제조 과정에 관한 모든 것이었습니다. 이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이 영상은 큰 인기를 끌 가능성이 높습니다.